자, 오늘도 끊임없이 달리고 있습니다. 위지웍스튜디오 추천드리는 시간을 이어보도록 하겠고요. 위지웍스튜디오 같은 경우는 하도 자주 말씀을 좀 드리고 있고, 또 이에 대해서 긍정적인 의견을 여러 번 피력드린 바가 있고 또 추천드린 바가 있기 때문에 많이 익숙한 종목입니다. 얼마 전에 이제 추천드리고 음봉 보여서 밀린다, 좀 안타깝게 보시는 분들이 계셨을 수 있는데, 결과론적으로 오늘 다시 양봉 전환하면서 추세 이어갔고요. 기존 저항 돌파 후에 좀 오버베이스 아닌가라고 보셨을 수 있는데, 결과론적으로 보시게 되면 신규 추세 45각도 흐름을 좀 이어가는 모습이었고, 정배열 같은 경우는 지금 상승 각도로 모두 유지가 되고 있죠. 11선에 대한 커버링도 긍정적으로 이어지고 있기 때문에 크게 무리 없습니다. 현 구간 뭐 중장기적으로 가시는 분들은 일봉 기준 11선 잡아주시면 되겠고, 그러지 않는다면 단타로 짧게 다시 한번 또 접근이 가능하겠습니다. 어느 정도의 무브먼트와 또 고가에 대한 경신, 이에 대한 어느 정도 흐름이 좀 이어질 것으로 보여지기 때문에 27,200원 이하 매수 노려주시고요. 최소 목표 3%입니다. 단기적으로 봤을 때는 좀 변형된 관통세 보였던 모습입니다. 뭐 그 외에 뭐 추가적으로 추세가 워낙 좋기 때문에 상세하게 설명드릴 내용이 없네요. 자, 그러면 27,200 이하 매수 최소 목표 3% 잡아보시길 바라겠습니다.